안녕하세요. 자신센터입니다. 자신센터에서는 앞으로 새해에는 여러분들과 제가 더 행복해지고 더 즐겁게 이 지구에서, 지구라는 아름다운 별에서 함께 살아갈 수 있는 실제적이고 구체적인 사업들을 해 나갈 것입니다. 자신센터란 여러분 자신의 빛나는 에너지, 그 중심을 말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저는 여러분들에게 그 에너지의 존재를, 자신이라는 빛나는 에너지의 존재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계속해서 이 명상과 말을, 이야기를 전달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때가 되었으므로 이천십팔 년 일월 일일부터 몇 가지 지구를 위한 구체적인 일들을 시작할 것입니다. 그 일들을 위한 최초의 가족들을 모시고 또한 이 지구란 별의 가상의 국가를 만들어서, 나라를 만들어서 여러분들과 남은 인생을 즐겁게 살고자 합니다. 최초의 가족과 시민이, 국민이 되고자 하는 분들은 제가 카톡에서 그 방을 만들어서 운영할 것이오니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자신센터란 우주의 중심이고 우주의 에너지가 샘솟는 바로 여러분 자신의 근원을 말합니다.
제가 이 세상에 태어나서 많은 일들이 있었고 지금에 이르고, 지금에 이르고 있습니다. 이제 모든 것을 여러분과 나누며 결론은 풍요롭게 즐겁게 사는 것입니다. 내년 일월부터 실시간으로 우리가 하는 사업들이 어떻게 성장해 나가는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것입니다. 가장 미약하고 가장 나약한 존재가 어떻게 대기업을 일구고 어떻게 전 지구를 행복하게 할 수 있는 풍요로 가득하게 되는지 여러분들은 보게 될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는 새로운 시대의 변혁의 중심에 와 있습니다. 폭발적이고 완전한 에너지가 여러분과 함께 할 것입니다. 이 에너지로 인해서 우리는 생각하지도 못했던 여러 가지 방식으로, 여러 가지 아이디어로 모든 것을 꾸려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의 주인은 바로 여러분들입니다. 이 세상을 어떻게 하든지 선량하게 살아가고 서로 행복하게 지려고 하고 서로 기뻐하고 서로 사랑하려는 그 마음에서 적어도 이 채널을 구독하시거나 듣는 분들은 아마도 고귀하고 가치 있는 목적을 찾으신 분들이고 자신이 변하고 자신의 삶의 모든 것이 새롭게 달라지기를 원하시는 분일 수도 있습니다. 또한 우주나 신의 궁극의 목적, 영혼의 목적, 영생의 이유, 추상적이거나 구체적인 그 모든 질문에 답을 얻고자 하는 분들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변화의 시기에 도달해 있습니다. 변화가 일어나려면 자신센터, 자기의 가장 빛나는 돌을, 가장 빛나는 원석, 에너지의 근원을 자신 속에 먼저 담아두어야 합니다. 그것은 어찌 보면 태초로부터 여러분이 이 지구상에 오는 그 순간부터 이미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그것을, 그 에너지를 스위치를 올리고 많은 사람들과 연결이 되어서 더 많은 에너지를 얻게 되고 서로의 생각을 통해서 내가 더 발전하고 우리 모두가 발전할 수 있는 그러한 연결된 고리로서 그 에너지 하나하나가 네트워크를, 그 에너지 하나하나가 텔레파시로 교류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는 그 누구도 꿈꾸지 못했던 극락이라는, 낙원이라는 엄청난 현실을 보게 될 것입니다. 엄청난 현실 속에서, 즐거움 속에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이 지구상에 너무나 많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 문제로 인해서 우리에게는 기회가 다가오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이제 작은 출발, 말하자면 출발을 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했고 그것은 너무나 작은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이렇게 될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엄청난 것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 계기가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이 작은 공간에서 우리는 일 년 안에 더 많은 것으로, 더 좋은 곳으로 가게 될 것입니다. 내가 지니고 있는, 여러분이 지니고 있는 에너지가 지금 있습니다. 그 에너지 하나하나가 점화되고 그 빛이 연결이 될 때 말하자면 두뇌 속의 뉴런처럼 그 잠들어 있는 뉴런이 발화되고 연결되고 상호 연산을 할 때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바로 지구상의 여러분 하나하나는 그런 신경망의 거대한 놀라운 지혜, 놀라운 에너지의 신경망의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을 일깨울 때 우리는 연결이 되고 이 지구는 순식간에 변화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예고편입니다. 그러나 이제 앞으로 구체적으로 즐겁게 여러분들과 함께 어떻게 해 나갈지 알려드릴 것입니다. 우리가 하는 일의 목적은 사랑과 행복과 풍요입니다. 감사드립니다.